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 5장은 음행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한 더불어 가정을 아름답게 지키는 것에 대해서 권면하는 그런 내용이지요. 사실 이 가정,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최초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첫 가정을 이루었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안에서 참 순결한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그렇게 순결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이 가정 안에 죄가 틈타게 되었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담은 하와를 원망하였고요. 또 그의 자녀들은 서로를 죽이는 그 형제 간에 살인을 하는 이런 비극이 이 가정 안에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역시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 가운데 순결하고 아름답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가정을 짓도록 그렇게 인도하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반역하게 될 때에 우리 역시 아담의 가정처럼 그 깨어졌던 그 가정과도 같은 그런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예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겪지 못하였어도 우리의 주변에서 또 많은 경우들을 통하여서 간접적으로 보게 되고 또 알게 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잠언 기자가 우리의 가정이 그와 같은 길을 걷지 않고 이 우리의 가정을 안전하고 평안하게 지키는 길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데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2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길이 여호와의 눈앞에 있음을 기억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가정을 지키는 참 유일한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이 잠언이 말씀하는 지혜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지혜를 가지고 이 지혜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을 경영하고 또 부부간의 관계를 지켜나갈 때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고 풍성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가정이 항상 하나님 눈앞에 있으므로 솔로몬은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것이 바로 음행을 하지 말라라는 명령입니다. 특히 8절을 말씀을 보면은 그냥 이 음행을 위해 유혹하는 음녀를 멀리하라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의 집 문에 가까이 하지도 말라, 그 아예 가까이 가지도 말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 유혹으로부터 절대 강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나는 그런 유혹을 받아도 싸울 수 있고 또 그로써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대단히 큰 착각이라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이 코로나의 경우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강해서, 나는 건강해서, 나는 능력이 있어서 이 병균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내 몸을 가꾸고 힘을 키웠다고 해서 여러분 이 병을 이기셨습니까? 실제로 그와 같이 정면 돌파함으로 이 병을 이겨낸 사람이 여러분 얼마나 있었을까요? 물론 지금은 이 전염의 경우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전과 같이 하지는 않습니다만 이 코로나가 만연하고 극성을 부릴 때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이 코로나와 싸웠습니까? 각자 마스크를 쓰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하고 전염의 위험이 있는 곳을 가지 않고 또 이 거리두기를 실천함으로써 이 코로나의 때를 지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피함으로써 우리는 이 코로나를 이긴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병에 걸리기는 했습니다만 우리가 그와 같은 피하는 노력을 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보다 더 큰 피해가 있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죄의 유혹을 대하는 우리의 기본 자세가 바로 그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유혹의 상황들을 아예 피해버리는 것입니다. 죄와 마주하고 유혹과 마주하고 그때 가서 싸워서 이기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피하는 것이, 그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예로 들었던 이 코로나의 경우는요, 그저 며칠 아프고 그냥 혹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경우는 있을지 몰라도 오늘 본문이 경고하는 이 음행, 이 유혹으로 인한 결과는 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크고 또 위험하고 치명적인 그런 아픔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9절부터 11절까지를 보십시오. 이 음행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 이 음행과 더불어 싸웠다가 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우리의 명예를 잃고요, 재물도 잃고요, 건강도 잃고 결국 후회밖에 남는 것이 없다. 이것이 솔로몬의 경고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오늘 본문이 이처럼 경고하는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 꼭 이 육신의 음행 혹은 남녀 간의 음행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하는 것, 그것도 음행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혹 우리가 세상의 어떤 좋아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보다 그 대상을 더 사랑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그 어떤 것을 따라가고 있다면 그 역시 우리에게는 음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그 어떤 것을 따라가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눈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가정을 두고 행하는 음행이든 아니면 하나님을 두고 행하는 영적 음행이든 그 길을 속히 버리고 그러한 유혹이 있는 곳에는 아예 가까이 하지도 말고 피함으로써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할 때, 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를 따라 살 때 얻는 복은 너무나도 풍성하고 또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반대로 그렇지 못할 때 우리가 육적으로나 혹은 영적으로나 음행을 행할 때 맞이하는 결과는 사실 너무나도 무서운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이 음행의 무서운 결과에 대해서 경고하고 권면을 하고 있는 이 잠언의 기자 솔로몬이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을 때는, 그가 어떤 음행의 길을 가지 않을 때에는 그는 모든 이들에게 존경받는 지혜로운 왕이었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잘 다스리고 그로써 나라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풍성하고 아름다운 그런 열매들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에 그가 어떤 정치적인 이유에서든 외교적인 이유에서든 다른 이방 여인들과 많은 혼인을 맺음으로써 그가 그렇게 육적 음행을 행하고 또 그렇게 결혼한 그 이방 여인들이 가지고 온 우상들을 섬기며 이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는 영적 음행을 행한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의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에도 큰 혼란과 어려움을 가져오게 되었고, 더 나아가 그의 범죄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 왕국 자체가 남북으로 갈리게 되는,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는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솔로몬과 같은 결론을 맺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이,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생각할 때에 참 두렵고 떨림을 느끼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고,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고, 내 생각과 내 모든 말들을 알고 계신다고, 이것이 참으로 두렵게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눈앞에서 신실하게 행하고 유혹을 피하며 하나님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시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 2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이것이 이 말씀의 결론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눈앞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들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벌 주시려고 또 우리를 감시하시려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가 바른 길을 걸으며 살아갈 때에 복 주시려고 우리를 항상 바라보시고 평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우리를 항상 바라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우리가 그와 같이 살아가는 것을 알아줄 수도 있고 혹은 몰라줄 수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그 길을 시기하거나 아니면 그 길을 걷는 우리를 향하여 어리석다 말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본다고, 누가 안다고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노력, 하나님의 눈앞에 온전히 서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다 알고 계시고 그런 길을 걷는 당신의 자녀들을 바라보시다가 그 자녀들의 길이 평탄하도록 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하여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 죄 지었어? 그럼 너를 징계하겠어. 이것이 아니라 네가 올바른 길을 걷고 있구나. 너에게 복을 주려 한다. 이 일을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서의 말씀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약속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눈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죄의 길을 걸을 때에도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우리는 죄의 길에서 돌이키고 그 죄에 가까이 하지도 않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바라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이 길을 걸음으로써 누리게 될 참 좋은 것, 참으로 풍성하고 복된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눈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와 같이 하나님의 눈앞에서 주님의 얼굴 앞에서 살기를 힘쓰며 그로써 하나님 허락하시는 모든 풍성하고 좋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